좋아요와 구독 눌러주는 거 알지?
렛츠 가람지.
렛츠 가람지! 안녕 친구들! 가람지야. 오늘은 가람지에게 메리다 친구가 고민 상담이 있다고 해서 가람지의 집으로 찾아왔는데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메리다를 불러볼까? 메리다! 안녕 친구들. 오늘은 고민 상담이 있어서 가람지에게 찾아왔어. 그게 뭐냐면 말이야. 친구들 안녕. 내 이름은 라푼젤이고 같은 반이 돼서 반가워. 앞으로 잘 부탁해. 이름이 라푼젤이구나. 라푼젤이랑 친구가 되고 싶어. 뭐라고 인사를 해야 할까? 저기... 아, 뭐라고 말을 붙여야 할지 모르겠어. 안 되겠다. 가람지에게 가서 고민을 털어놔봐야겠어. 아, 그런 일이 있었구나. 그럼 가람지가 메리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장난감을 불러오면 정말 좋겠다. 그럼 메리다야, 고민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. 가람지가 메리다의 고민을 해결해줄게. 잠시만. 람지람지 가람지 메리다의 고민을 해결할 장난감 나와라. 뿅! 어! 메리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장난감인가 봐. 우리 같이 이 장난감을 자세히 살펴보자. 투명하게 반짝이는 구슬 스티커를 백오십 개 만들 수 있어요. 한번 뜯어볼까? 지금부터 구성품들에 대해서 설명해볼게. 본체, 그리고 가이드핀이 세 개 있고, 여기 보면 별 모양, 하트 모양, 원 모양의 파츠가 총 백오십 개 있어. 스티커용 스틱 하나, 구슬 스티커 시트가 두 장, 스티커 파일이 하나 들어있고 데코용 스티커가 한 개 들어있어. 메시지를 적을 수 있는 카드가 네 장, 프리파라 스티커 한 장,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한 장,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. 자, 그러면은 여기 있는 설명서를 보면서 이 장난감을 만들어 볼게.
이 본체에다가 이렇게 파츠들을 끼워. 그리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스티커를 똑 떼어내서 헛! 가이드핀 중에 맞는 모양을 고른 다음에 집어넣고 딱 뽑아서 얘를 이렇게 돌려서 핫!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 개가 완성되는 거야. 전부 다 만들어 볼게. 짠! 짠! 예쁜 스티커가 완성이 되었어. 자, 여기 안쪽에 구슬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내가 일단 겉에를 내 스티커와 구슬 스티커들 몇 개로 예쁘게 꾸며봤어. 짠! 안쪽에는 짜잔! 이렇게 구슬 스티커 메이커가 완전히 완성되었는데 메리다 어때?
음, 스티커가 아주 예쁘고 마음에 들어. 그런데 이 스티커가 어떻게 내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?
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생각이 있지.
저기, 저, 라푼젤!
응? 넌 같은 반의 메리다? 무슨 일이야?
그, 그게 있잖아. 너랑 친해지고 싶어서.
우와, 그거 나한테 주는 거야? 나 프리파라 정말 좋아하는데. <laughs> 네 이마에 붙어있는 스티커 나도 하나 줄 수 있어? 그럼! <laughs> 우리 앞으로 좋은 친구 사이가 되자. <laughs> 당연하지, 메리다야. 앞으로 잘 지내보자.
이렇게 가람지 덕분에 메리다 공주와 라푼젤 공주가 친한 친구가 되었대. 정말 다행이야. 가람지는 오늘도 친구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. 그럼 친구들, 다음엔 또 어떤 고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람지에게 문제가 없지. 가람지가 모두 다 해결해 줄 테니까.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